안녕하세요, 랭커 선입니다. 현재 엠브이피고요. 강남미야에 쓰겠습니다. 음... 음... 제가 지금 어... 암 바운티 헌터를 저기 올렸거든요. <laughs> 암 바운티 헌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암 바운티 헌터가 존나 간지나. 야 남생. 존나 십오 지는 캐릭터야. 여기는 제가 불선인도 룬 좀 줬거든요. 음. 불선인을 써볼까? 음... 면역러 없나? 아, 지금 비페어리가 저거구나. 아, 씨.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 아, 물 오공이 좀 땡기는데? 뭐 반깡러 없나? 반깡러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반깡러는 아닌데 이렇게 갈게요. 공법하고 이거 봐. 방금 물팬더 보였죠? 의지도 없었어. 스턴 아무도 못 걸어. 응. 물팬더는 이제 쓰레기야. 아니 진짜로 물팬더는 쓰레기야. 야!
암바운티 개씨 뭐죠? 삼, 삼 턴 공, 공, 공버프. 응? 해제하고. 쉣. 오, 마음에 들었어. 아, 역시. 역시. 공게이지 밀고. 응? 뭐야? 공게이지 밀린 거야? 여튼 면역 쓰고. 타! 뭐야? Oh shit. 타! 아, 근데 시즌 지금 아레나 시, 아니 실레나 시즌 저기 뭐야 몇이야? 칠이잖아요. 아니 팔이잖아. 근데 시즌 팔 보면은 확실히 내가 느낀 게 뭐냐면은 확실히 조금 애들이 몬스터 쓰는 게 다양해졌어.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물팬더도 좀 너프를 먹었죠. 어. 오, 뭐야, oh shit, 뭐야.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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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프 먹었죠. 물팬더도 너프 먹고, 어, 물팬더도 너프 먹고, 그 다음에 빈무이도 너프를 좀 먹었죠. 어. 그러니까 여전히 뭐 쓰는, 여전히 뭐 쓰는 사람들 쓰는데 여튼 너프를 먹긴 먹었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해보시면 알겠지만 물팬더를 픽한 애들이 확실히 줄어들었어. 아니, 물론 뭐 여전히 쓴 사람 쓴, 쓰, 쓰, 쓰지만은 내 말은 이제 완전히 개구리 몹은 아니야. 완전히 개구리 몹은 아닌데 그냥 무조건 실내나 시작하면 무조건 선pick 물팬더, 물팬더, 물팬더. 이거가 이런 상황이 이제 없어졌다 이거지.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응. 그리고 빈무이도 조금 확실히 좀 조금 줄어들었고, 그리고 아 그리고 어 비팬더도 이제 비팬더는 이제 완전 병신됐고. 어. 그러니까 애들이 이게 시즌 팔 내가 하면서 느끼 확실히 시즌 팔 하면서 확실히 느낀 게 뭐냐면, 오 잠깐만, 오 쉣, 랜디 잠깐 랜디 의지작 아니었어? 오오오 해제. 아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오오오 다행이다. 방까지 쟤한테 걸렸어. 오 뭐야? 어 얘 때리네? 오! 오! 스턴! 스턴! 오! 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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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여기는 면역을 들고 올 뻔했다. 어. 저 랜디 삼스로 해제하는 것만으로는 조금, 어, 어, 그랬어. 아니, 잠깐만. 물오공이 스턴 걸렸네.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안 좋은데? 어, 그래서 확실히 물오공 픽한 애도 진짜 많아졌고. 물오공. 그러니까 물론 시즌 칠 때도 물오공을 뭐 쓰는 사람들도 있었지. 있었는데 이제 지금처럼 많지 않았죠. 오 잠깐만. 오 뭐야? 오 뭐야? 오 씨발 뭐야 이거? 뭐야? 저 무적은 무적이야? 아 씨발 말이 안 되잖아. 아 씨발. 아니 저 무적은 무적이야? 씨발 말이 안 되잖아. 해제가 안 돼. 오, 씨발. 그렇지. 분신결 죽이고.
오케이, stun nice. 이 턴 stun. Yeah, baby. Check this out, motherfucker. 분신력 쓰고. 음, 물신, 아니, 저, 물오공 쓰는 사람 많아졌고, 물야만왕 진짜 많이 생겼고, 그쵸? 어, 불뱀. 그 다음에 비페어리도 진짜 많이 생겼죠. 그러니까 비페어리 같은 경우는 사실 저번 시즌, 그러니까 시즌 칠까지 보면은 비페어리는 쓰는 사람들은 좀 썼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만큼 많지는 않았어. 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되게 좀 new 몬스터들이 많이 좀 다양해진 것 같아요. 확실히. 어, 확실히 어, 애들이 좀 쓰는 몬스터들이 다양해졌어. Which is good. 음. 옛날에는 그냥 막 시작만 하면 무조건 물팬더, 물팬더, 풍요정, 풍사막, 물팬더, 풍요정, 풍사막 이랬는데 요즘은 좀 다양해졌어요. 근데 확실히, 근데 여전히 이제 풍요정, 풍사막은 좀 많더라고. 여전히 풍요정, 풍사막은 좀 있어. 아, 랜디, 아니 저기 잠깐만, 불닭이랑 풍류자 죽었네. 음, 그러면은 랜디를 누구랑 쓸까? 몸빵이 한 명 필요한데. 간만에 물스나를 쓸까? 자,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괜찮나? 아니, 아, 씨발, 저게 어떻게, 아, 뭐야? 뭐지? 오, 씨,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스턴! 아, 뭐야? 아니, 이게 뭐, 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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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프야? 오!
오. 오케이. 지금 빈무이 미친 짓 하고 있어? 오케이. 오! 예! 오, 오. 무릎 미쳤어. 미쳤어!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저거야, 저거. 패키지, 패키지 왔다고. 빈, 빈 맞춤, 오케이. 오, 쉣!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쉣. 오! 물오공이 존나 사빠져. 아, 진짜로 사빠져. 어, 잠깐만. 고유한 안식을 먼저 썼네? 아, 이거 크리 안 터지면 좆되는데? 크리, 암머메이드한테 크리 터질까? <laughs> 뭐야? 어마, 어마! 왜? 아이, 씨파, 무슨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이, 씨파 말이 안 되잖아, 씨파. 아니, 이거, 이, 이거 조지는 것 같은데? 아, 물스나가 또 스색이 안 돼 있어. 족같아, 게임이. 뭐야?
물스나 개 족같, 아니, 개구린, 개구린 캐릭터야. 어, 쓰지 마세요. 암바운티 마음에 안 드네. 자, 그냥 끝나야 아시니까는 제가 실내나 딱 두 판만 하겠습니다. 어, 이 밥 먹고 출근해야 돼가지고 딱 두 판만 하겠습니다. 딱 두 판만. 딱 두 판만. 할 수 있어. 근데 저는 지금 물팬들 맨날 고른 이유가 그냥 습관화돼가지고. 음. 오케이. 풍 유니콘을 골랐네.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일단 제가 불뱀부터 없앨게요. 불뱀이란, 불뱀이란 캐릭터가, 아, 이 불뱀이란 캐릭터가 냅두고 있잖아. 족같아. 야, 야남생. 족같은, 족같은 캐릭터야. 족같은 캐릭터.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반각을 못 걸어? 아, 어제도 영상 보셨죠? 아, 뭐야? What? 아니. <laughs> 졌다, 이거. 아니, 효자가 백이야? 아니, 백도 아니야. 이백이야, 저거는. 이백.
아니, 요 게임이 이 실레나가 족같은 게 뭐냐면은 이 게, 방금 이 게임이 지금 만약에, 응? 만약에 물팬더가 아까 저기 망각을 걸었잖아, 아니 반각을 걸었잖아요. 그럼 이건 그냥 존나 쉽게 이기는 거예요. 아니, 무슨 말인지 아시죠? 만약에 망각을, 아니 반각을 걸었으면은 이 게임은 그냥 존나 쉽게 이기는 거야. 왜냐면은 불닭으로, 불닭이랑 물야만왕으로 어, 불뱀 잡고 끝나는 거거든. 근데 그 반각 하나가 안 걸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야남생. 네. 이거, 이건 졌어? 졌어. 씨발. 근데 시즌 팔부터 이 점수 시스, 그 체계, 그, 그 시스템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 시즌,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는 어떤 식이었냐면은, 어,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시, 실렌을 계속 안 하다가 막바지에 조금 해도 빨 이, 빨 삼을 달 수, 빨 삼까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빨 이까지는 충분히 좀 쉽게 달 수 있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은 옛날까지, 옛날에는 이제 만약에 내가 존나 잘하는, 존나 센 애야. 근데 이제 뭐 바빠가지고 뭐 실례는 안 하다가 나중에 했어. 그럼 막 좀 뭐 금삼, 막 지금 막 내가 금일인데 막 금삼 이런 애랑 붙을 때 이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쵸? 그럼, 어, 잠깐만. 그러면은 어땠냐면은 막 점수를 막 이십이 점, 이십삼 점 이렇게 빨고 그랬어. 지는 놈은 그냥 점수 확 빨리고. 근데 이제는 어떤 시스템이냐면 이기면은 점수를 꽤 많이 먹어. 옛날에는 막 빨 일, 빨 이 올라가면은 이기면 막 칠 점 먹고 이랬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 근데 막 칠 점, 육 점, 막 오 점 먹고 이랬잖아. 근데 요즘은 이기면은 점수를 꽤 많이 먹어요. 그리고 저도 점수를 좀 덜 깎여. 그래서 이게 지금 랭킹 보면은 토마토 이런 애들 막 사천오백 점이야. 옛날에는 시즌 마감 직전에 막 몇 점이었더라? 뭐 이천 몇 점 아니었어? 그쵸? 어, 이천, 이천 막 사백, 오백 막 있다, 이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여튼 나왔어. 근데 이제는 점수가 덜 떨어지고 이기면 많이 먹어가지고 삼십 판씩 미리 안 해놓잖아요? 그럼 좆대. 그러면은 나중에 못 따라가. 아무리 이겨도 솔직히 내가 응? 무슨 뭐 아니 뭐 이렇게 뭐, 아니 씨발 무슨 뭐 이렇게 마법이 안 들어가? 아니, 마, 마법이 안 들어가. 오, 지금 이것도 예병 폭주 안 터졌으면 좆될 뻔했어. 어, 우리 빈무이 죽겠다. 아, 그래, 잠깐만. 아, 제가 있지 참. 아, 오케이. 아, 있다. 오케이. 근데 얘 죽을 것 같은데? 오. 오. 갑자기 미쳤어. 음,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제는 미리미리 안 하면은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지금 몇 시야? 한 판만 더 할까? 한 판만 더 하자. 딱 한 판만 더 하자. 이제, 이제는 미리 안 하면 못 따라가. 이 봐봐. 아니, 뭐, 아니, 클릭이 안 되네. 그래서 지금 막 실내나 평소에 조금 많이 하는 사람도 있죠. 막 삼십 판씩 쓰고, 막 아니, 뭐 삼십 판이 아니더라도 뭐 매일 막 한 이십 판씩 하고 이랬던 사람들은 지금 빨 이, 빨 이인데 막 이천이백 점, 이백, 이천삼백 점이야. 어. 옛날 같았으면 이천삼백 점이면은 빨 삼 순위권이죠. 어. 그래서 이제 시즌 팔부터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매일 존나 삼십 판씩 해야 돼. 그러면은 저도 점수가 덜 깎이고 이기면은 그래도 점수를 꾸준히 많이 먹고 그래서 점수를 좀 올려놓을 수가 있단 말이지.
풍 유니콘 밴 할게요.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아, 체력 리더로 할 거랬나? 아, 씨, 체력 리더로 할 거랬다. 아, 체력 리더로 할 거랬다. 아, 저거 암흑의 치유 맞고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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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턴을 제가 먹었네? 뭐야? 어씨, 좆됐다. <laughs> 이래, 이래서 풍아프가 의지해야 돼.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무조건 의지해야 돼. 오, 씨! <laughs> 아니, 나는 아까 빈무이로 그 저거 삼 썼을 때 나는 빈무이 턴이 올 줄 알았어. 응. 근데 저기 공게이지 공게이지 저 채우고 나서 내 턴이 올 줄 알았는데 저 저 불 하프가 먹네. 응. 여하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응. 이제 저기 밥 먹고 출근해야 돼요. <laughs> 여하튼 시청 감사하고요. 아, 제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